숲이에요. 오늘은 파란만장 핫존을 해보겠습니다. 이게 쉽다고 하는데 저는 진짜 캐릭터들이 너무 쓰레기라서 좀 약하거든요. 8비트로 할지 모티스로 할지 고민됐는데 저번에 모티스 써봤는데 제 스타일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된 김에 그냥 레벨도 더 높은 8비트에 하이퍼차지 없긴 하지만 한번 얘로 써보겠습니다. 자, 크크크.
자, 들어가자.
가자.
나이스. 야, 근데 너 유튜브 진짜. 와, 나 유튜브 처음.
아, 그리고 얘 제 친구예요. 자, 그럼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좀 고수입니다만 8비트라서 쓰레기일 뿐이지.
아, 얼마 안 돼놓고 무슨 고수.
8비트 너의 힘을 보여줘. 너 딱지 할 땐 제일 세잖아.
야, 에드거 붙으면 죽는다, 에드거한테. 야, 에드거 상대 때리면 피 채워지는 최강의 특성을 가진 녀석이야.
그렇구나.
아야.
너도 죽었니?
난 스파이크 때, 아니 스파이크가.
아, 잠깐 저기 가면 안 될 것 같아. 채워, 피 채워, 피 채워. 안 와. 내가 못하는 거겠지?
아마 너가 못하는 게 아닐까?
잼민아.
하이퍼차지 곧 채워지.
그래, 난 하이퍼차지 없는데 부럽다.
으아!
아!
오케이, 하이퍼차지는 끝냈다.
오케이, 써. 당장 써. 야, 하는 거, 나 쓰는 거 볼래. 써봐, 하이퍼차지.
이미 써줬다. 아이, 하이퍼차지 터렛이 이 녀석이.
잊지 말고 그냥 여기 숨어 있어야지.
야, 망했다.
아, 망했다. 에드건 나왔다.
에드거 형님 살려주십시오. 아이, 망했네. 괜찮아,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. 하이퍼차지 하나 더 있어, 어차피.
에이! 하이퍼차지의 힘을 보여주세요.
내 차지.
네 찾는님의 힘을 보여주세요.
자, 이게 하이퍼차지 터렛이란 거다.
그렇구나.
야, 니가 물어봐놓고 왜 이렇게 반응이 이상해?
왜 근데 그딴 곳에다가 설치하셔?
아니, 적 많아서 여기 설치.
이겼다!
나이스!
이걸 어떻게 이겼노? 어?
야, 나 9kill이야. 너 0kill이고 나 9kill이야.
와, 너가 스타 플레이네. 스타 플레이어네.
역시 하이퍼차지.
나도 하이퍼차지 얻고 싶다.
8비트는 하이퍼차지 있나?
없어. 아직 안 나왔어.
오, 제발 조이기로 영웅!
응, 아니야?
자, 제발 안 놔.
야, 그래도 업그레이드 많이 하면 좋음.
이번에 브롤러를.
야, 하이퍼차지 단돈 5,000 코인으로 살 수 있음. 야, 하이퍼차지 단돈 5,000 코인이니까.
그렇구나. 하이퍼차지 뭐임? 근데 하이퍼차지 어떻게 얻어?
하이퍼차지?
응.
하이퍼차지는 보석으로 사거나 11레벨 찍고 나서 5,000 코인으로 사면 돼. 가끔 스타즈로 전설에서 나오기도 해.
잠깐, 나 또 뽑을 수 있겠다. 아, 망작이다.
아우, 진짜.
쓰레기.
야, 그래도 PP 나온 게 얼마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.
아, 업그레이드 할 것도 없어. 우와. 업그레이드 하라고 해도 쓰레기를 업그레이드 하라고 하는 건 좀 심한 거 아니냐?
미안.
일단 클린아웃.
클린아웃? 아, 5대5 클린아웃이라.
자, 던짐의 캐릭터 좀 바꿔야겠다.
아, 난 제시가 좋아. 아, 아니다.
너 근데 너 레온이 있는데 왜 안 써?
레온 하이퍼차지 없어. 일단 하이퍼차지 먼저 보여주고 싶었어, 너한테.
그렇구나. 아, 나 얘 얻고 싶은데.
어?
일단 나는 캐릭터를 모티스가 좋은 건가?
모티스 잘 쓰면 좋지.
나는 그럼 잘 못 쓰니까. 내가 제일 잘하는 프링크스. 그럼 바로 준비 완료됐으니까 바로 가지고요. 클린아웃 나 처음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?
클린아웃?
응.
그거 한 10kill인가 20kill인가 그 정도 하면 됨.
아, 나 그럼 난 절대 못 깨겠네.
팀당 그 팀원이 잘하면 돼. 어차피 네가 많이 죽지만 않으면 돼.
아.
네가 20번 죽지만 않으면 돼.
생각해보니까 나 얘 가젯 있었거든?
응.
가젯을 안 쓰고 있었다. 난 바보였나봐. 가젯 써버리고, 아, 가젯 길 썼다. 쓰레기 같은 데 딱 써버렸어.
야, 그가 쟤 뭐야? 상대 끌어당기는 거야?
아니, 피 되돌리기. 아, 쟤 온다, 쟤 온다. 도망가, 도망가. 난 무서워요.
야, 그거 끼고 상대 치면 상대 니 쪽으로 와?
아니, 내 피가 채워져.
망했네.
내 피가 채워지는 쓰레기 같은 능력이야.
쟤!
나 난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
야.
이 단점, 공격 속도가 느려. 공격 속도 보잖아? 느려 터져. 그리고 근거리야.
그래도 팀원이 잘 하고는 있는데 우리가 못해서.
그러면 우리는 몰래 숨어있자. 그럼 우리만 안 죽으면 되잖아, 그치?
야, 근데 우리가 안 죽어도 팀원 수가 딸려.
아, 팀원 수가 딸리겠구나. 그럼 내가 몰래, 몰래 여기 숨어갖고.
야, 4번이라도 죽으면 안 돼.
오케이. 그래요.
이건 제일 많이 죽은 사람 탓이.
진짜, 나 얘네 조용해, 나 얘네 잡고 있어.
안 돼!
아씨, 나 죽었잖아. 잡고 있었는데.
안 돼! 에드거!
그놈의 에드거.
그래도 에드거, 넌 최선을 다했어. 잠깐만, 누구 탓인지 한번 보자, 야. 와, 팽이 제일 많이 죽었어?
내 탓이 아니었어, 역시.
넌 숨어만 있었으니까 잘 안 죽겠지. 그리고 탱커니까.
어쩔 수 없고 나는 내가 제일 잘하는, 제일 잘하는 자신은 한번 브롤로를 해보겠어.
브롤볼? 그래?
브롤로.
자, 야, 브롤볼은 벽돌이 중요하다, 실력하고. 야, 수비하고 상대팀 벽을 뚫어야 돼.
야, 걘 공격 빨리 해야 되지. 공격이 빨라야 되지. 공격이 빠르거나 이동 속도가 빨라야 되지. 8비트는 느려서 안 되고.
그래도 체력하고 공격력은
8비트가 최고니까 8비트 어쩔 수 없네. 바로 가자.
일단 나 제시.
개콜.
상대 벽 부수기, 체력 수비, 이게 제일 중요.
콜콜.
상대 탱커 한 명?
근데 우리 어쩌다 보니까 왜 게임만 하고 탱크가 한 명 정도면?
야, 상대 체력 낮은 애 한 명. 야, 수비.
아, 엄마!
망했어. 안 돼!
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가운.
아, 김수진!
어쨌든 8비트로 하는 게 아니야.
아, 야, 졌다!
김스즈는 왜 이렇게. 야,
수진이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못해서 그런 거야.
어쩔 수 없어.
야, 브롤볼 말고 딴 거.
아니, 우리 브롤로에서 제일 센 얘 꺼내. 나와라, 모티스. 넌 신하잖아.
일단 등급 제일 높은 거 갖고 옴.
스타 만화 챌린지. 잼그랩이네.
야, 미안하지만 나 이거 이미 끝냈어. 야, 그리고 이거 가끔 전설 스타드롭 주니까
어.
끝까지 깨야 돼. 야, 나 팀 나가야 너가 할 수 있어, 이걸.
괜찮아. 그러면 다른 거 할게. 우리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었어. 로또 덤블. 마지막 장. 바로 갑시다.
어, 그래?
뭔 게임이야? 너 해봤어?
그거 로봇들한테서 금고를 지키는 거야.
야, 그러면 우리 셋 다 팀이야?
어.
제일 센 거 들고 오길 잘했다.
근데 미안하지만 그거 제작용 속도가 겁나 느려.
예?
어.
얼마나 느리길래.
야, 나도 카메라에 나오고 싶어.
그럼 와, 여기. 응, 왔구나. 재민아.
아, 너한테 뭔가 공격을 하고.
뭐랬냐?
어, 그냥 아니야. 넌 못 들어도 돼.
킹받네. 아, 근데
야, 금고 지켜!
오케이. 난 여기를 지킬게. 너희는 겉에 가갖고 그딴 얘, 못생긴 얘들 지켜.
난 출장 갔다 온다.
출장 위로 다녀와, 이 자식들아. 오케이, 나 한 마리 죽였어.
난 두 마리 죽였어.
야, 이번엔 내가 출장 다녀온다.
야, 두 마리 몰려온다. 조심해라.
괜찮아, 이 정도는 뭐, 한 방, 일샷 원킬이지.
야, 보스 나왔다. 조심해라.
나 피 없는데. 나의 공격 속력.
아, 너 노멀 모드. 야, 노멀 모드 보스니까 겁나 약함.
맞아, 나도 쉽게 깼는데. 아, 6라운드 망했네.
뭐 40초 동안만 금고 지키면 됨.
괜찮아. 이 자식들아.
야,
나 너 궁 처음 써본다.
거의 모든 남자의 유언일 것 같은 내 생각이야.
뭐가?
대부분의 사람, 남자들 유언이 괜찮아 안 죽어 아닐까?
맞아, 80%가 그래. 괜찮아, 안 죽어. 도와주러 왔었어.
괜찮아 안 죽어 하다가 가끔씩 죽는 사람이.
괜찮아, 안 죽어.
근데 이거 아직도 노멀하는 사람이 난 있는 줄 몰랐다.
많아. 깼다. 노멀 다음 레벨 해보고 싶어.
야, 이거 다 한 판당 크레딧 1개 줌.
시간에 만나요.
아니, 크레딧 100개 줌.